어, 정우성 형님께서 전에 보니까 너무 잘 설명을 하셨는데 결국 이 모든 문제와 질문의 종착지는 결국 평등에 관한 질문이라고 생각했어요.
네.
사실 한국에서의 어떤 평등이란 개념은 능력주의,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더 많은 걸 가져가고 노력한 사람이 더 많은 걸 가져가고 거기에 약간 매몰돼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기회의 평등을 누렸는지, 과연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이 과연 정말 내 노력에 의한 것인지 아니면 우리 부모나 물려받은 것들에 의한 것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아직 평등은 저희도 갈 길이 먼 부분이거든요. 국가가 넘어서는 범주, 세계사회에서 평등과 좀 더 내가 살기 좋은 곳으로 이, 이동할 내 신체의 자유까지는 사실 우리가 생각하기 어려운 지점인 거죠. 하지만 장기적으로 저희가 기사를 쓰고 준비하고 나가는 방향에서는 결국 우리가 그러한 환경을 찾아 나설 권리가 있고, 지구 공동체가 결국 평등한 어떤 수준의 삶을 누릴 수 있는 세계로 당장에는 어렵지만 그런 방향성을 갖고 나아가야 한다라는 이제 그런 쪽으로 기사를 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방송을 좀 하시더니 확실히 이게
좋네요. <laughs> 취재를 자기가 열심히 하고 오래 하면 그 문제에 대해 확실히 네, 좋, 좋죠.
세계 시민사회.
세계 시민사회. 네.